안녕하세요, 홀리블리입니다. 오늘은 하남 스타필드에 다녀왔는데요. 막바지 여름과 가을 아이템들 가격부터 할인 정보, 스타일링까지 쭉 살펴보고 왔는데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첫 번째는 에이세컨즈에 들어가 봤습니다. 면 나일론 혼방 소재 셔츠인데요. 셔츠 밑단에 밴딩을 조절할 수 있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스타일하기 좋을 것 같고, 부드러운 소재여서 편하게 입기 좋고 바람막이 느낌도 나서 유니크하더라고요. 조금 쌀쌀해지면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49,900원. 두 번째는 시스루 니트 가디건이에요. sleeveless inner 함께 입어주고 데님, 화이트 팬츠, 블랙 팬츠, 스커트 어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디건이네요. 가격은 44,900원. 세 번째는 화이트 A라인 스커트인데요. 안감이 있어서 크게 비치지 않을 것 같고 세 개의 핀턱 디자인으로 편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감이 있는 상의와 매치하기 좋은 스커트예요. 가격은 49,900원. 간절기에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낮에는 기온이 올라가서 일교차가 커질 때 하나씩 챙겨두면 좋은 아이템이죠. 가격은 59,900원이고 블랙과 화이트로 두 가지 컬러예요. 요즘 같은 뜨거운 햇빛에 타지 않도록 가려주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속에 이너 입고 데님 팬츠와 함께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화이트 가디건이에요. 가격은 49,900원. 오버핏 카라 티셔츠인데요. 차르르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49,900원. 두 번째로 들어간 곳은 앤아더스토리즈입니다. 실크 100% 소재의 고급스럽고 우아한 블라우스예요. 가격은 19만원. 니트랩 가디건인데요. 베이지 컬러에 소재도 니트여서 초가을에 딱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목이 길어 보이도록 넥라인은 패여 있고 허리라인도 살려줄 수 있는 핏이에요. 가격은 89,000원. 허리라인을 싹 잡아줄 수 있는 벨트가 포인트 되는 깔끔한 디자인의 자켓이에요. 가격은 225,000원. 버건디 컬러의 실크 셔츠예요. 소재가 실크여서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코디하기 좋겠더라고요. 가격은 165,000원. 울 알파카 혼방 니트 가디건이에요. 소재가 두툼하고 따뜻해서 날씨가 쌀쌀해지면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19,000원. 블레이저 미니 원피스예요. 핀턱과 뒤쪽에 허리라인을 조절할 수 있는 벨트가 있어서 허리핏을 잡아주는 디자인으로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129,000원.
그 밖에 볼드한 액세서리들도 많았는데요. 18K 도금 실버 주얼리들이 많았고 가격은 대략 25,000원에서 59,000원 정도였어요. 디자인이 다양하고 유니크해서 포인트 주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가을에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연출하기 좋은 세틴 스커트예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89,000원. 퍼프 소매 니트 티셔츠예요. 귀여운 디자인의 넥라인과 퍼프 소매로 사랑스러운 느낌을 더해주었네요. 가격은 79,000원. 앤아더 스토리즈는 소재 자체가 좋아서 멋스럽고 우아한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이 많았습니다. 세 번째는 마시모두띠에 들어가 봤는데요. 들어가자마자 너무 예쁜 셔츠를 발견했어요. 세심한 디자인의 디테일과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은 12만 9천원. 고급스러운 무드의 볼륨 자켓이에요. 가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심플한 디자인과 뉴트럴 컬러 색감으로 우아하게 연출이 가능한 자켓이었어요. 가격은 22만 9천원. 브라운 컬러의 니트 가디건도 짜임이며 단추며 세심한 디자인까지 고급스럽게 잘 나왔더라고요. 가격은 15만 9천원. 루즈 핏 반팔티인데요. 우아하게 떨어지는 핏과 부드러운 면 소재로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한 마시모두띠의 기본 티입니다. 가격은 69,000원이에요. 마시모두띠는 모두에게 잘 어울리겠지만 특히 고급스럽고 우아한 연출을 원하시는 중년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많았어요. 니트 sleeveless 가격은 79,000원이고 함께 코디된 치마는 159,000원입니다. 화이트 팬츠와 참 잘 어울리는 반팔 니트 가디건이에요. 가격은 129,000원. 다음은 레더 자켓인데요. 심플하고 깔끔한 핏과 디자인이 매력적인 양가죽 자켓입니다. 가격은 52만 9천원. 그리고 season off 60% 할인하는 옷들도 많았어요. 니트 sleeveless와 치마 셋업도 너무 예쁘네요. Sleeveless 금액은 10만 9천원, 치마는 15만 9천원입니다. 루즈 핏 니트 스웨터도 가을에 입기 좋은 아이템이죠. 금액은 12만 9천원. 네 번째로 들어간 곳은 자라입니다. 셔링 디테일이 매력있는 balloon fit sleeveless 금액은 59,900원. 귀여운 후드넥 원피스도 있었어요. 스트링으로 허리라인 조절도 가능해서 핏을 예쁘게 잘 잡아줄 것 같더라고요. 금액은 79,900원. 차르르 떨어지는 핏에 부드러운 자켓이에요. 금액은 59,900원. 이런 오버핏 점퍼 하나 있으면 휘뚤마뚤 입기 좋더라고요. 금액은 99,000원.
셔츠 스타일의 카라 미니 원피스인데요. 허리 라인을 잡아주어 핏이 예쁘게 떨어지네요. 금액은 59,900원. 단추가 독특해서 눈에 들어온 화이트 베스트예요. 하나만 입어도 예쁘고 속에 반팔티와 함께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금액은 39,900원. 깔끔한 크롭 자켓입니다. 금액은 89,900원. 저는 이 반팔 가디건도 눈에 들어왔는데요. 특히 단추가 옷과 동일한 니트 재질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금액은 59,900원이고 컬러는 두 가지예요. 깔끔한 디자인의 카라티인데요. 심플하지만 유니크한 단추로 포인트를 주어 매력 있더라고요. 금액은 55,900원이에요. 다섯 번째로 들어간 곳은 H&M입니다. H&M은 엄청 고급스러운 소재는 아니지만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잘 고르시면 득템하실 수 있어요. 가을에 입기 좋은 가디건 금액은 19,900원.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그레이 컬러 자켓이에요. 금액은 59,900원. 데님이나 슬랙스와 잘 매치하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금액은 24,900원입니다. 여섯 번째는 에이랜드예요. 여기는 귀엽고 러블리한 스타일의 옷들이 많았는데요. 니트 베스트 신상이 보여서 담아봤어요. 금액은 29,800원. 가디건 나시 세트 금액은 49,800원이고 컬러는 아이보리, 핑크 두 가지네요. 귀여운 레서판다 오버핏 티셔츠도 있었는데요. 너무 귀여워서 담아봤어요. 금액은 49,000원. 귀여운 강아지 프린팅 티셔츠 금액은 52,000원이에요. 에이랜드는 티셔츠나 가디건, 베스트도 많았고 특히 레이어드한 아이템들이 다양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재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일곱 번째는 올스튜디오스입니다. 니트랩 가디건이 20,300원으로 30% 할인 중이더라고요. 다음은 랩 스타일의 화이트 반팔 티셔츠인데요. 금액은 29,000원이에요. 화이트 반팔 니트 티셔츠 금액은 동일하게 29,000원이네요. 어깨 디자인이 포인트 되는 슬림핏 니트 슬리브도 동일하게 29,000원입니다. 시스루 니트웨어도 마찬가지로 금액이 동일하네요. 니트 카라티예요. 금액은 29,000원. 올스튜디오스는 심플하고 러블리한 디자인들이 다양했고 가격은 거의 비슷했습니다. 여름 season off 제품들로 가성비 좋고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았어요. 스트링 셔츠 금액은 19,000원. 반팔 쇼츠 셋업은 39,000원입니다.
가을까지 입기 좋을 것 같은 화이트 가디건이에요. 골드 단추가 포인트 되어 예쁘네요. 금액은 29,000원. 여덟 번째는 더 일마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멋스러운 울 자켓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소재와 디자인이 고급스러우면서도 러블리한 포켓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금액은 29만 8천원이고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하남 스타필드의 가성비템들부터 고퀄리티 패션템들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나만의 스타일 다들 찾아보셨나요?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더 다채롭고 스타일리시해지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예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